안녕하세요. GTS 골프 아카데미 김소윤 프로입니다. 오늘은 많은 아마추어 분들의 고민인 슬라이스를 방지할 수 있는 연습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보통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공을 너무 세게 치려고 하거나 공을 정확히 맞춰야지 하는 생각 때문에 이 손이 너무 앞쪽에 맞게 되면서 엎어치는 스윙이 되게 많이 나오게 되세요. 근데 이런 분들한테 몸에 힘을 빼고 손목에 힘을 빼고 이런 식으로 많이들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다고 해서 힘이 바로 빠지진 않잖아요. 제가 조금 더 쉽게 힘을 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저희가 보통 스윙을 할 때 이 헤드가 공 바로 뒤쪽에 놓고 시작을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생각하면 똑같이 엎어치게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공의 위치가 원래 위치가 아닌 오른발 앞쪽에 공이 있다 생각하고 스윙을 하라고 많이들 말씀을 해드리는데, 이렇게 오른발 앞쪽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면 손목의 힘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빠지면서 자연스러운 인아웃 궤도를 만드실 수 있어요. 근데 나는 이렇게 해도 엎어치는 느낌이 아직 난다 하시는 분들은 헤드 위치 자체가 원래 어드레스 위치가 아닌 오른발 앞쪽에 놓고 스윙을 해주시면 조금 더 확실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우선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연습할 때 바로 하시는 것보다 실제로 공을 오른발 앞쪽 두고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심리적으로 <laughs> 편하게 연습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어드레스를 잡고 헤드가 오른발 앞쪽에 놓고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는 거예요. 라운딩 나가서도 갑자기 슬라이스가 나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공을 놓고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바로 슬라이스를 잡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연습해보시고 꼭 슬라이스에서 탈출하길 바랄게요. 이상 GTS 골프 아카데미 김소윤 프로였습니다.
GTS Academy. PlayGTS.com.